자, 왼손 라스 뽑아야지, 승원아. 나이스. 나이스. 머리 막아, 머리 막아. 눌러놔, 그렇지, 무릎 하고. 머리 빼, 머리 구겨 빼. 그렇지. 승원아, 무릎 배 올려보자. 살짝 올려봐, 무릎 살짝 올려봐. 왼쪽 무릎 올려봐. 하나, 둘, 셋. 더 올라가고, 올라가고.
다시 무릎
다시 일어나. 완벽할 때만 해봐.
다시 무릎 박아.
다시 이제 왼무릎 올려보자. 방어도 안 되니까 왼무릎 올려봐.
하나 왼무릎 올려.
왼팔 골반 안쪽으로 팔꿈치. 팔꿈치 골반 안쪽으로.
하나,
발목 밀어서 하프가드 만들어. 발목 밀어서 하프가드 만들어.
마운트까지 올라가 버려.
내려가지 말고 마운트를 타려고 해야지.
자, 아프면은 다시 패스하면 돼.
왼손 골반 맞춰놔. 왼손 골반에 맞춰놔. 왼손 골반에.
겨드랑이만 잘 파놓고 왼손.
골반에 맞춰. 잡으려고 하지 말고 맞춰.
자, 이마 박아보자. 이마 박고. 자, 엉덩이 탕탕 주면서 다시 상체 세워. 자, 손 상체 위로 주지 말고.
5초, 5초.
많다. 3분. 천천히 해. 자, 브레이크 해보자.
브레이크 해야지. 3분 쉬고 있으면 어떡해.
나이스. 플라이 조심하고. 나이스. 자, 아예.
일어나, 일어나.
들어가야 돼. 네가 들어가야 돼.
2분 남았다.
발꿈치 밀어봐. 나이스. 나이스. 머리 죽여야지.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자, 2분, 승환아 2분 남았다. 무리해서 맞고 하지 말고 이길 수 있으니까 천천히.
세팅 해가지고. 팔 좀 당겨봐. 팔 좀 당기면서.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1분 반. 성원아, 뒤에서 하지 마. 잡고만 놓고 있어도 돼.
좋아, 좋아.
현재 대기매트에 5분 경기만, 5분 체급 경기 있으신 분들만 대기하셔도 되겠습니다. 매트 매트는 따로 공지하겠습니다.
주영아 움직여.
한쪽 발 암드리기처럼 당겨봐. 앞으로 딸려오게 안 백 잡을 수 있다. 그렇지. 장원아.
나이스 나이스.
40초.
오른손으로 발목 잡아, 발목.
좋아, 20초, 20초.
체력 아껴놔요, 체력 아껴놔요.
상대방 가만히 있으면 돼. 할거 없어. 10초 남았다.
10초, 10초.
왼손 언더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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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나이스. 아, 갔어. 갔어.